고전시가 십일 위에다가 여기다가 요 가나의 주제를 적어. 몇 글자로 적으면 돼? 여섯, 일, 일곱 글자. 주제. 크에다 탭. 적었어? 못 적는 거야? 자, 삼 번에 보기 밑줄 칠게요. 여기 두 번째 줄. 가나의 작가 또한 순박한 향촌 백성들의 궁핍한 삶과 그들을 억압하는 부조리한 외부 형태에 밑줄 칠게. 지문을, 작품을 만났어. 어? 무슨 작품이야? 처음 보는데? 어떻게 풀까? 그러면은 내가 이게 문제에서 보기 같은 거 있으면 그것 좀 참고하라고. 도와달라고. 자, 이번에 모고 풀, 모고 풀 때 고전시가, 특히 고전시가 정말 모르는 작품이 나온다 싶으면 그런 건 특히 이런 거 보기를 좀 써. 아니면 선지를 좀 읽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전체적으로. 읽어, 이걸 읽어보면은 어쨌든 아, 뭘 말하고 싶은지 대충 분위기 파악이 돼. 그리고 문제 푸는 거하고 그냥 푸는 거하고 분위기 차이가 있어요. 자, 이거는 여섯 글자로, 아, 일곱 글자로 뭐? 탐관오리의 횡포지. 탐관오리의 횡포를 얘기하지. 탐관오리 횡포. 그래서 이게 어쨌든 수특이 있고 하니까 사리화라고 적어. 이 사리화. 위에다 옆에다가 사리화. 왜 카페가 나오냐? 어, 여기 있다. 사리화. 아, 겁나 조금. 하지만 난 키울 수 있지. 여기 보여? 요거 잘 읽어봐. 요거. 내가 이걸 이렇게 하는 이유는 탐관오리 횡포 나왔잖아. 주제가 두 개가 나왔잖아. 그러면은 수능이니까 여기 있는 작품 하나 쓰고 나머지 한 두세 개 있지? 뭐 여기 책에 없는 작품 써갖고 있지? 그렇게 물어볼 수 있어서 요거 좀 얘기하는데 여기 지금 탐관오리 나와 있지? 그지? 옛날에 잠이고 내가 내신할 때 이거 이런 거 보여줬어. 그때. 이 탐관오리가 뭐야? 참새. 요거 조심하라고 했거든. 왜? 참새 이미지가 안 맞거든. 우리가 알고 있는 탐관오리랑. 그래서 사리와 가로 열고 참새를 적어. 이걸 다 적으라는 게 아니라 참새만 적어놔. 요런 거 조심할 작품이니까 참새. 웬만한 작품은 대충 뭐가 누가 탐관, 탐관오리인지 알거든. 그래서 참새 조심하고. 그리고 하나만 더 보여줄게. 뭐 하는 사람이야, 이 사람? 아이씨, 깜짝이야. 뭘? 법사야? 난 성가대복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 그래서. 교회 성가대복이 이렇게 생겼거든. 그래서 뭐지? 근데 법사야. 깜짝 놀랐네. 아! 됐다. 이거 보여? 여기? 제비가 날아와서 지지배배해요. 근데 뭐 집 없는 사람은 호소해. 야, 저기 회나무에 구멍이 많은데 왜 거기서 깃대지 않니? 거기 왜 안 살아? 아, 느릅나무 구멍은 얘가 와서 쪼고요. 회나무 구멍은 얘가 와서 뒤져요. 그래서 내가 거기서 못 살아요. 여기서 누구? 황새하고 뱀이 뭐야? 탐관오리야. 배경 지식 없이 보면은 이게 뭔 얘기하는 거야, 얘가. 그렇다는 거지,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주제 알고 보면 되게 뻔해. 그지? 얘가 탐관오리야. 정약용의 고시란 작품이야. 그지? 샘플을 좀 보여준 거고. 그리고 마지막 제목 하나 적는데 뭐냐면은 착빙행이라는 작품인데 이건 제목만 적어. 착빙행. 작가가 누구냐면은 김창협이지? 여기. 어? 우리 이 작품 나의 김창협의 삼민 있지? 같은 작가야. 같은 작가의 착빙행, 김창협 작가의 착빙이 이제 옛날에 이거 수특에 실렸었어. 이거 모의고사 문제인가 보네. 수특에 수능특강이 있었어, 착빙행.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 착빙행을 다 공부하는 거는 조금 너무 무리고, 요 착빙행의 빙 있지, 빙. 얘만 기억하죠, 빙만. 키워드만 기억하죠, 빙. 빙이 뭐야? 나 어제 밤 빙 먹었는데. 빙 뭘까? 팥빙수 할 때 빙 있지? 얼음이지, 얼음. 그지? 그러면 빙이 얼음이라는 거 기억해놔. 그 실제 이 내용이 뭐냐면은 겨울에 백성들을 뭘, 어, 뭐에 동원해? 얼음을, 그지? 캐는데 백성들 동원을 해요. 애들이 그래서 겨울에 추워 죽겠는데 이제 얼음 캐느라고 이제 막 손에 동상 걸리고 이제 다 쓰러지고 난리가 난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걸 왜 캐냐면은 여름에 양반들이 파리할 때, 그지? 놀 때, 술 마시고 놀 때 이때 그때 얼음 쓰려고. 그 얼음을, 그지? 캐게 한 다음에 석빙고 이런 데 이제 잘 보관해놨다가 이제 여름에 지네들이 쓰려고. 그래서 백성들을 갈취하고 착취하는 거니까. 그게 착빙행이야. 최근 수능 특강에 나왔던 작품이고, 자, 잘 들어.
여기 이거 수능 특강이 몇 년도 거야? 이거 이천십팔 년인가? 그럼 그땐가 보다. 지금 내가 두 명이 갈래복합 프린트 두 명이 나갔거든? 다음 갈래복합 삼? 그 두 명 갈래복합 삼에 착빙행이 들어가 있어. 작품 문제가. 하나 참고로 받으면 나중에 이제 숙제 받으면은 또 다음 사람 받으면 봐. 착빙에 나 신경 쓰인다. 왜 같은 작가잖아 여기. 삼민. 땡기잖아. 약간 땡기지 않아? 이렇게 보면 이거 봐봐. 심창엽 삼민. 고전시가 십일 왠지 신경 쓰여 그냥. 알겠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자, 자, 어차피 십일월 달까지 착빙이 지금 지문 공부해도 뭐 나오진 않으니까, 아니, 그 기억 못하니까. 사례야도 그렇고 내용 기억 못하잖아. 그냥 참새만 기억해. 이 번 체크. 이거 풀어. 밑줄만 쳐줄까? 기억에 여기 밑줄. 두 줄 밑줄 치면 돼. 다음 니은은 여기 두 줄, 여기 두 줄. 딱 기억, 딱 두 줄만. 답 체크. 이 번 답 체크. 대충 분위기상 이런 분위기잖아. 이런 분위기. 그죠? 어. 그지? 이런 분위기잖아. 오케이? 이거는 쉬운데, 이거는 분위기, 이걸 안 봐도 쉽게 답이 나오는데, 가끔씩 이런 걸 봤는데 답이 안 나올 때, 요런 걸 참고하라는 얘기야. 분위기나 이걸 보라고. 그지? 뭐 언제까지 쉬우려는 법 없잖아. 저 어쨌든 얘는 그냥 결핍. 결핍. 이거는 말도 안 돼. 이거 지워버리는 거지. 어. 또라이지, 이건. 이렇게 결핍. 여기 이삭을 줍는 밑줄칠까? 난 미술하는 애들은 이삭 줍는 여인이 자, 누, 작가가 누군지 다 아는 줄 알았어. 알아? 이거 작가? 알아? 모르지. 하, 역시 이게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난 다 아는 줄 알았는데. 겁나 유명한 그림이지, 이거? 그지? 이삭 줍는 여인들. 아는 사람 누구 작품이지? 진짜 아무도 없어? 야, 니네 졸라 무식하구나. 어, 밀레, 밀레. 밀레.
이게 아름다운 장면처럼 보이니? 겁나 슬픈 장면이지, 이거. 이거 겁나 슬픈 거야. 알지? 여기 수확 다 해갔어. 이게 바닥에 조금씩 떨어진 거 있지? 어, 요거 주워가는 게 이삭 줍는 거야. 그러니까 이삭을 줍는다는 거는 바로 뭐니? 궁핍, 가난을 의미하는 거야. 겁나 가난한 거. 농사 지을 땅도 없고 남이 농사 지은 거 있지? 남은 흘린 거. 그런 거지. 식당에 갔어. 배고파. 옆에 갔던, 옆에 사람이 뭐니? 어, 음, 밥을 좀 남기고 가네? 그거 먹는 거 느낌? 그지? 옆집에서 배달 온 거 그, 그릇 남겼는데 거기 있는 거 조금 남은 거 이제 먹는 그런 느낌. 겁나 궁, 궁핍한 것이니까. 뭔지 알겠지? 이삭 줍는 거. 소쿠리도 안 찬대잖아. 이삭을 주는데 안 차, 지금. 이렇게. 응. 더 얘기하진 하진 않고. <laughs> 이거 너무 쉬워서 내가 뭐 팁을 줄 게 없네. 요거 풀까? 이거부터? 시험 볼 때 가와 나의 공통점 물어보면은 얘가 짧고 만만하잖아. 얘부터 하나 잡고 하는 거야. 같이 따지지 말고 얘 아닌 거는 지우는 거야. 그러니까 지, 이런 건 소거하는 거야. 소거. 항상 공통점 물어볼 때 이걸 적절한 걸 찾으려고 하지 말고 일단 소거를 해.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지워버려. 긍정적 태도 이런 거 지워버리라고. 그러니까. 왜? 대충 알잖아. 긍정적 태도는 말이 안 돼. 깨달음? 이상해. 과거 현재 교차도 그렇고. 해악? 해악이 뭔데? 웃음이잖아. 얘는 되게 밝고 건강한 거거든, 해악은. 풍작 아닌 해악은. 지워야지. 풍경이 변한다고 했고, 시적상 인물의 많이 인용. 그럼 뭐 할래? 뭐 할래? 몇 번? 오 번이지 뭐. <laughs> 여기 있잖아. 그럼 여기 뭐 할까? 이런 거 물어보잖아. 팥가루는 어떻게 계시? 이거 말한다는 건 뭐 당연히 아니고. 마지막에, 자, 잘 들어. 여기 지금부터 하는 말. 여기 맨 끝에 밑줄 쳐. 진하게. 색깔 이쁜 걸로. 빨간색 여기 끝에 밑줄 쳐. 밑줄 쳤어? 지금 당장 쉬워서 하는 거 생각하지 말고 만약 어려운 상황이 올 때도 방법은 똑같으니까 그걸 감안해서 공부하는 거야. 맨 끝에 밑줄 쳐. 그 다음에 얘도 맨 끝에 밑줄 쳐. 알겠지? 음. 이거 왜 밑줄 쳤냐면은 삼 번 풀라고. 풀어. 뭐 순식간이지 뭐.
그지? 순식간이지 뭐. 근데 이건 쉬웠다는, 쉬운데 실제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 어려울 때도 신경 써야 돼, 이런 거. 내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뭐든지 시라는 거는 뭐가 제일 중요해. 결론이 되게 중요한 거야. 습관적으로 끝에 보라고, 습관적으로 끝에 보라고 일단. 습관이 무서운 거야, 습관이. 그리고 그것도 있어. 나는 이제 많이 알잖아. 그 탐관오리행포를 옛, 옛날 같아서 사자성어 했겠지만 왜? 가름주구라고 해. 그래서 이런 작품이 많아. 그지? 근데 이런 작품 중에서 이런 건 없어. 어째 내 머릿속에 이런 거 없어. 근데 이게 아닌 거는 결론 보면 아는 거야, 사실. 이건 말이 안 돼, 그래서. 그러면은 잘 봐. 여기 밑에 쳐. 벼 베는 솜씨가 하도 좋다고 비꼬는 표현 붙일게. 알아도 그러니까 아, 이게 비꼬는 거였구나. 비꼴 수밖에 없지. 음. 벼를 얼찌나 잘 베는지 이사 하나 안 개고 싹 빼버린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비꼬는 거야. 정말 인정머리 없이 싹 빼 비워, 그지? 어. 이거 그런 뜻이지, 그러니까. 한 톨도 남김없이 다, 뭐, 그럼 뭐 날아갔지? 오이씨, 이제 벌, 이제 벌레가 생기는 계절이 됐네? 어, 관창의 관가지, 관가. 그냥 갑자기 생각났어. 이것도 다 보여줄게. 나중에 실제로, 와씨, 겁나 조그맣게 나오네.
탐진초녀라는 작품인데 정약용이야. 정약용도 겁나게 많이 썼어, 이런 거. 정약용. 탐관오리 행포에 대한 글을 되게 많이 썼어. 여기 보면은 새로 짜낸 무명이 고왔는데 이방줄 돈이라고 황도가 뺏어간다 돼 있지? 그지? 여기서 이방 있지, 이방. 이게 뭐야? 탐관오리. 이방. 낮은 애지 뭐 어쨌든. 황두도 그렇고 얘도 둘 다. 누전 세금 독촉이 성같이 급하구나. 세금을 실은 곡선이 서울로 떠난다. 이게 세금 다 뺏어가는 얘기야. 여기서 또 이방이라든가 있죠? 황두. 그러니까 이방, 황두도 적어놔. 그 옆에다 이방과 황두만 적으라고. 관창 있지? 관창. 관창에다 적으면 되겠다. 이방, 황두 이것도 적어놓고. 관창에다 이방, 황두. 그러니까 요거 주제란 작품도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우리가 수능에서 이게 그냥 쉽게 이게 넘어갈 수 없는 부분이라서 지금 자세히 하는 거야, 이렇게. 몇 가지 샘플 보여주는 거고, 그러니까. 다음 여기 이거는 뭐 내용 그냥 시 같지도 않고 말에서 내려와서 사람을 부르니까 부인이 문을 열고 나와보고는 초가집 안으로 맞아들이고 나그네 여에 밥상 내온다. 이건 여기 해석에 나와 있어. 뭐라고 돼 있는지 알아? 여기? 응. 나그네 여에 밥상 내온 사람. 그래서 이거 밑줄 치면 돼. 구, 궁핍한 가운데 순박한 인정 잃지 않는 백성 밑줄 치면 돼. 요거. 궁핍한 가운데 순박한 인정, 인정 잃지 않는 백성 얘기하는 거야. 바깥으로는 어디 계시오 하니까 아침에 쟁기 들고 산에 갔다오. 산밭은 너무나 갈기 어려워서 해가 저물도록 못 오신다오. 남편은 지금 쟁기도 산에 갔는데 너무 힘들어. 그지? 사방을 둘러봐도 이웃은 없고 개와 닭들 비탈에서 서성대고 사나운 호랑이가 많아서 나무를 캐도 광주리에 못 차지요. 자, 이 사나운 호랑이 밑줄. 이렇게 할까? 그리고 내가 시킨 대로 해봐. 이렇게. 내가 지금 따옴표 쳐준 것만 김창협의 말이야. 바깥은 어디 계시오 하니까 이건 이제 그 여인이 대답하는 거고, 여기 또 이제 이게 김 누구 말? 김창협의 말. 대사, 대화. 아, 불쌍하다. 이곳이 뭐가 좋아서 이렇게 산골짜기에 사는 게 하니까 좋게 하겠지요. 저 평지 가려 해도 누구? 고을관리 밑줄 치고. 얘 고을관리, 관창, 아까 이방, 황도 다 같은 개념. 참새. 그지? 음. 그래서 이거를 옛날에는 이런, 이런 것도 가르쳤지.
가정 맹호 호라고. 가혹한 정치는 호랑이보다 무섭다고. 이런 구절이 있어. 이게 여기서 온 거잖아. 그러니까. 둘 중에 너가, 누가, 누가 얘가 더 센 거야. 얼마나 관리가 무서우면 호랑이가 낫다는 얘기야, 지금. 차라리 호랑이는 여기가 낫지, 관리보다는 호랑이는 얘가 낫다는 얘기거든. 그래서 가족 맹호라고 지금. 됐어? 어. 요게 이제 가렴주구, 탐, 탐관오 횡포. 수능 특강에서 사, 그 수시로 보이는 주제니까 이것도, 이거는 중요해. 아까 민요보다 이게 훨씬 중요해. 이 작품, 이 작품이 나온다는 개념보다는. 자, 여기까지.